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역주택조합 경험담 마지막 영상으로 지주택과 관련한 중요 포인트들을 다시 한번 짚어보고 영상을 시청한 분들이 남겨주신 댓글들에 대해 몇 가지 말씀을 드리는 것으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그럼 제가 지주택을 경험하면서 느낀 문제 포인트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가 발생했을 때 따질 상대방이 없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구매 절차를 생각해 봅시다. 최초 계약 시 정해진 비용이 있는데 갑자기 판매자가 중간에 그 비용을 일방적으로 올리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구매자들은 판매자에게 따지고 컴플레인을 하고 제3의 기관에 이의를 제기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지주택에서는 갑자기 조합원들의 분담금을 올리거나 아니면 돈이 부족하니 신용대출을 받아서 돈을 빨리 내라거나 하는 이런 의사결정이 누구에 의해서 일어날까요? 먼저 시작은 이 조합 사업을 기획하고 진행하고 있는 핵심 멤버들, 예를 들면 조합 간부들 혹은 대행사 혹은 1차 조합원 중 주요 멤버들에 의해 제안이 되겠고, 최종적으로는 논의나 찬반 투표 등의 과정을 거쳐서 의사결정이 됩니다. 절차적으로만 보면 조합원들 스스로 투표에 의해서 분담금 변경에 대한 의결을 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계약 위반 또는 계약 불이행 등이라는 문제 제기를 할 대상 자체가 없습니다. 억울한 상황은 생기는데 그 상황에 책임을 지게 만들 상대방이 없는 그런 구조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투표권으로 반대를 행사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의견을 내면 되지 않냐고 묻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게 매우 어렵다는 게 바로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일반 조합원들은 아파트를 짓는데 얼마가 필요한지, 땅을 매입하는데 얼마가 필요한지, 이게 적당한 금액인지 아닌지, 돈이 제대로 집행되고 있는지 그 모든 제반 사항들을 속속들이 알지 못합니다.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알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공부를 통해서 알아봐서 그 정도로 알아볼 여유와 능력을 갖추신 분이라면 차라리 그냥 지주택 시행사업을 하시는 것이 나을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각자 직장이 있고 가정도 있고 개인적인 해야 할 일들이 많습니다. 지주택 사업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전부 다 체크를 해보려면 거의 직장에서 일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모든 과정들을 다 직접 알아봐야 하고, 눈으로 확인해 보려면 시청, 부지 현장, 지주들과의 협상 등 모든 장소에 직접 참석도 해야 할 텐데 말이 안 되겠죠. 결국은 이 사업을 진행하는 핵심적인 인물들이 제시한 그 방안에 대한 충분한 검증을 하거나 대안을 제시하는 것 자체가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쉽게 말해서 어느 날 갑자기 우리 사업비가 당초 계산보다 높아져서 인당 1억씩 더 내야 아파트를 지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해도 거기에 대해 반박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것이죠.
물론 계속 납득을 할 수 없다면서 반대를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럴 때를 대비한 레파토리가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반대하시면 결국 아파트 못 짓고 계속 이 상태로 돈이 묶여 있어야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같이 피해보는 겁니다. 라는 식의 답변이죠. 연결된 내용으로 지주택에서 명심해야 할 세 번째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조합은 아주 아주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단체이기 때문에 분열과 분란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추가 분담금 1억씩 더 내지 않으면 아파트 못 짓습니다 라고 조합 간부들이 말하고 있는 상황을 가정해 봅시다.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저 금액 상승이 실제로 합당한 것인지 아닌지, 그 과정에 비리가 있었는지 아닌지 저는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왜 돈을 더 내야 하는지 도저히 납득이 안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반대를 해보겠다고 결정을 했다라고 칩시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방적인 결정에 따를 수 없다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런데 다른 조합원들 중 일부는 저와 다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애초에 조합에 가입할 때부터 한 1억 정도는 추가금이 있을 수 있다고 미리 생각하고 들어왔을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대안이 없기 때문에 상황이 어찌됐든 빨리 이 사업을 진행시켜야 손해가 최소화된다고 판단한 사람도 있을 수 있죠. 서로 의견이 갈리는 사람들끼리 파벌이 생깁니다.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에 대해 욕을 하기 시작합니다. 지주택 진행하다 보면 원래 이런 건데 알아보지도 않고 들어온 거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생기고, 반대로 대체 뭘 믿고 1억을 그냥 추가로 낸다는 거냐, 너도 저 비리 조합 간부들과 한패 아니냐, 이런 원색적인 비난과 의심들이 난무하게 됩니다. 이 아비규환에서 정작 책임을 져야 할 사람들은 뒷짐을 지고 관전하고 있습니다. 사업 진행은 당연히 되지 않고 서로 갑론을박만 하다가 몇 달이 훌쩍 지나가 버리죠. 위에서 말씀드린 포인트들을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이 문제들은 지주택이 가진 구조에서 기인하는 본질적이고 태생적인 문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방적인 계약 변경이 발생해도 따질 수 있는 계약 상대방이 없는 구조, 소수의 핵심적인 멤버들의 의사결정에 끌려갈 수밖에 없는 현실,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분쟁이 생기기 쉽고 사업 지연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런 포인트들을 제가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요. 과연 이 사실을 미리 알고 조합에 들어간다고 해서 이 문제가 발생하지 않거나 또는 해결할 수 있는 것일까요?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고 들어갈 수는 있겠지만 내 목돈이 묶여있게 된다는 점, 그 답답한 진행을 눈으로 보면서 스트레스를 받아야 한다는 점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문제들은 지역주택조합이 가진 태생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미리 지주택에 대해 빠삭하게 공부를 하고 참여한다고 해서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이죠. 제가 이 지주택 경험담 영상을 올리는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공감도 해주시고 좋은 피드백도 남겨주셨습니다. 그런데 일부 이런 댓글들이 있었습니다. 본인이 무지해서 생긴 고민을 모두의 고민이라 생각하는 게 처음부터 잘못된 듯 하네요. 토지 매입 상황, 사업 승인 절차 등 알아보고 적기에 들어가서 큰 수익 낸 사람들도 많은데 재무제표도 확인 안 하고 주식 사서 손해보고는 주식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주식시장 다 사기꾼들이에요 라고 하는 것과 같네요. 왜 안 좋은지 분석을 제대로 못하고 힘들었다, 사기꾼이다 이런 감정적 내용이 컨텐츠의 대부분이네요. 조합원 보호를 위해 법 개정이 최근 이루어진 것도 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돈 투자하는 사람들은 이런 지역주택조합뿐만 아니라 뭘 하든지 함부로 투자합니다. 투자자가 더 문제임. 저에게 안 좋은 내용을 쓰실 수는 있지만 위의 내용들에 대해서는 제 의견을 말씀드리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지주택으로 이익 본 사람도 많다는 의견에 대해 말씀드리면 수익을 본 일반인이 물론 있을 수 있지만 피해를 본 사람들의 숫자는 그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많습니다. 댓글에서 말씀하신 사업 승인까지 완료된 후에 일반 분양 전에 조합에 들어간다는 것은 아주 소수만 가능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사업 승인이 완료된 상태이려면 그 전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미 돈을 내서 토지 매입까지 완료한 시점일 것이고, 그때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부지 매입할 돈을 내고 오랜 시간 동안 답답함과 마음고생을 하는 히스토리가 없다면 사업 승인 절차까지 가는 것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다시 말해서 그 전까지 오랜 시간을 마음고생하면서 기다려온 다수의 사람들 덕분에 사업 승인이 완료된 상황에서 아주 소수의 인원이 운 좋게 가입할 수 있었을 텐데, 그 소수의 인원이 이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지주택 자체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전국 지주택 조합 중 지금까지 사업 승인이 된 비율 자체가 소수에 불과합니다. 즉 피해자들은 어마어마하게 많고 이득 본 사람은 극소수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두 번째, 잘 알아보지도 않고 돈 투자한 투자자가 더 문제다.
네, 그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게 지주택에 문제가 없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당연히 1차적으로는 잘 알아보지도 않고 조합에 가입한 저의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미리 잘 알아봤다면 저는 지주택에 절대 들어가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지주택 자체에 구조적 본질적 문제가 있고 그것은 미리 안다고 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지주택에 대해 알아보지 않은 것에 대한 비판을 할 수는 있는데 그 비판이 지주택 자체가 문제가 없다는 결론이 돼서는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지주택은 잘 모르고 들어가서는 안 되지만 잘 알고 나서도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게 저의 결론입니다. 이 세상에 투자를 할 수 있는 투자재는 다양하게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별의별 투자재들이 다 나오고 있죠. 그런데 이런 문제점이 있다는 걸 알면서도 굳이 지역주택조합을 선택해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지주택을 경험한 몇 년 동안 느꼈던 그 스트레스, 답답함, 거기에 신경 쓰며 소모한 시간들을 생각하면 저는 지주택에 가입하시는 것을 만류하고 싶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 제가 지주택을 탈퇴한 후 약 6년 동안 구축 아파트를 매입하고 판매 거래를 2번 하는 동안 아직도 그 지주택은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단순 이익금으로만 계산해봐도 지주택을 제가 계속했다면 더 이익률이 적었을 것이고 그 외에 정신적 스트레스까지 포함하면 훨씬 더 손해가 커집니다. 역으로 이런 지주택 사업을 기획해서 한몫 챙겨보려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지주택이 가진 구조적인 문제들이 오히려 그들에게는 더없이 좋은 기회겠죠. 문제가 생겨도 모든 책임은 조합원 스스로가 지는 것이라는 구조 뒤에 숨을 수 있고 그 과정에서 이익을 챙기고 요금 먹지 않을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환경일 것입니다. 따라서 일반 조합원으로 지주택에 가입하는 것은 처음부터 이런 불리한 환경에 스스로 뛰어드는 것과 같습니다. 제가 경험한 바에 따르면 지역주택조합은 일반인들은 이득을 볼 가능성보다는 손해를 볼 가능성이 훨씬 큽니다. 그것은 잘 알아보냐 알아보지 않냐의 문제 이전에 지주택이 가진 본질적인 문제에서 기인합니다. 저는 개인적인 창피한 경험담까지 공유하면서 이런 점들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물론 최종 판단은 개인이 할 일이지만 부디 잘 모르고 그냥 일반 아파트 분양처럼 생각해서 들어가시거나 하는 그런 피해자가 없길 바라고, 지주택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이 많이 있으니까 잘 알아보시고 좋은 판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